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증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번 주는 조금 변동이 큰 모습인데요. 하지만 다음 주부터는 이제 또 바닥 다졌으니까 올라가는 모습 나타내길 바라며 오늘의 시황정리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저 기릿은 기리분들이 저로 인해 딱 0.1%라도 더 큰 수익을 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코스피는 어땠나? 1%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0.4% 상승으로 코스닥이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둘 다 상승 마감했고요. 차트를 보면은 코스피 그래도 바닥치고 좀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내죠. 여기서 잠시 오른쪽으로 기었다가 다음 달에는 다시 전 고점을 탈환하는 그러한 모습을 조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0.5% 상승, 여기도 마찬가지로 121선 지켜주고 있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비슷합니다. 여기도 이제 소폭 조정 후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보도록 하고, 에코프로비엠 여기가 바닥일 가능성이 분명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를 보겠습니다. 개인 매도, 외국인 기관 연기금 매수. 이 와중에 연기금 뭘 샀나? 삼성전자, 기아, 아모레퍼시픽, HD현대중공업 신한지주를 매수. 그 반면 매도한 거는 하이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포스코퓨처엠, 네이버를 매도합니다. 오늘의 증시 포인트입니다. 일단 미국에서는 빅테크의 실적이 좀 갈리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은 실적이 대박이 나왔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반면 메타와 인텔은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 와중에 실적이 나쁘게 나왔던 테슬라, 하지만 주가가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닥이라는 이야기가 갑자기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value up 기대감이 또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1분기 호실적이 나왔던 금융주가 오늘 매우 뜨거운 모습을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하이브는 오늘 또 5%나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여론이 조금 왔다 갔다 한다고 하네요. 환율은 1376원, 원자재를 봤을 때 전부 다 오르는 모습. 그나저나 WTI가 다시 또 어느덧 84까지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럴 때 갑자기 증시가 하락하면은 흥구석유 등 유가 관련주가 급등할 수 있다는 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증시가 급락하지 않으면 그 힘이 강하진 않겠죠. 아시아 증시는 전부 다 좋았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 기름들이 좀 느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상해랑 항생, 특히 항생이 정말 좋은 모습을 나타내는데, 그래서 한번 차트를 보면은 깜짝 놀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해는 오른쪽으로 기어가고 있지만 항생이 전 고점을 뚫고 쭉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모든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는 아름다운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벌써 몇 개월 전부터 같이 공부했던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직접 투자하기 많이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중국에 대한 믿음이 그렇게 높지도 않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냥 ETF로 나의 포트폴리오를 조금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슬금슬금 올라가고 특히 오른쪽에 있는 타차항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좀 많이 좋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중국에 대해서 이번 주말에 한번 보시고 조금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ETF로 조금 다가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그리고 미국 선물이 1.3%나 급등하고 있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외국인의 선물 콜옵션 대량 매수가 있었습니다. 쇼핑을 보겠습니다. 개인, 하이브, 엔젤로보틱스, 삼성전자, 현대로템, 알테오젠, 삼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고버스, 에코프로, LG전자, LG화학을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SK하이닉스, KB금융, 한화시스템, 대한전선, 기아, HD현대일렉트릭, LS, 삼성중공업, 일진전기, 레버리지, HD현대중공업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현대차, HD현대중공업, 기아, 하나금융지주, 아모레퍼시픽, 에코프로비엠, KB금융, 신한지주를 매수합니다. 휴일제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엔 일본이 휴장이고요. SK이노, LS일렉트릭, 아모레퍼시픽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는 제일 M&S 상장, 삼성전자, LG화학, 호텔신라 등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전력설비, 금융. 전력설비가 오늘 또 급등합니다. 미국에서 전력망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를 발표하며 가온전선 24% 상승, 대원전선 상한가 도착, 일진전기 17% 상승, 대한전선 12% 상승, 재룡산업 25% 급등, 제일전기공업 11% 상승, LS일렉트릭 7% 상승, 효성중공업 7% 상승, HD현대일렉트릭 3% 상승, 재룡전기 1% 상승으로 전부 다 어마무시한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HD현대일렉트릭의 엄청난 호실적까지 나타났기 때문에 한 번 더 불이 붙는다고 말할 수 있겠죠. 금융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호실적 플러스 value up 가이드라인 발표 기대감 등의 신한지주 7% 상승, KB금융 9% 상승, 하나금융지주 6% 상승, 우리금융지주 2% 상승, 흥국화재 4% 상승, 삼성생명 2% 상승. 반도체가 오늘 조금 좋았습니다. 반도체 업황 기대감이 또 나오고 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하니까 삼성전자 0.5% 상승, SK하이닉스 4% 상승, YC 16% 상승, FST 5% 상승, KC텍 8% 상승, PSK홀딩스 5% 상승. OLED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새로운 주도주가 될까요? 선익시스템 BOE의 8.6세대 OLED 증착기 공급 예정 소식에 선익시스템 상한가 도착, 동아엘텍 15% 상승, 아바코 14% 상승, TSE 16% 상승. 조선주가 또다시 올라갑니다. 미중 갈등으로 인한 수혜 기대감에 삼성중공업 4% 상승, HD현대중공업 8% 상승, HD현대미포 4% 상승. 하지만 한화오션은 오늘 보합권이었습니다. JLK 16% 상승합니다. 뇌졸중 진단 AI가 탑재된 플랫폼 스내피 출시 소식으로 상승. 삼성 SDS 5% 상승합니다. 1분기 영업이익이 호실적이 나왔고요. 클라우드 부분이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미국 빅테크들이 호실적이 나오는 그 중심에도 클라우드가 있었다고 하죠.
엔젤로보틱스에 15% 급락합니다. 보호예수 물량 해제에 급락. 현대로템 6% 하락합니다. 1분기 어닝쇼크에 급락합니다. 하이브 오늘 또 5% 하락합니다. 어도와 갈등 격화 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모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HD현대마린 전부 다 청약하셨죠? KB 1.1, 신한 1.2, 하나 1.3, 대신 1.2, 삼성 0.8로 사실 삼성 빼고는 전부 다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전부 다 2개 이상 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